태어나면서 주어진 것들로 인해서 차별 또는 역차별을 받지 않도록 입체적으로 경도되지 않은 시선으로 살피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편견과 갈등이 대한민국의 성장 추동력을 발목 잡지 않도록 그것들을 조정하고 때로는 결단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조정과 결단에 대한 책임은 오롯이 제가 지겠습니다. 한 사람과 인연을 맺고 그 사람을 길러내는 일이 꽤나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저의 최선과 진심을 다 하겠습니다. 가난한 아이가 가난한 청년이 되지 않도록, 가난한 청년이 가난한 노후를 맞지 않도록, 평범한 삶을 살기 위해서 비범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길을 만드는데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변화가 예상되는 우리 부처가 국민의 삶이라는 발을 따뜻하게 감싸는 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